저는 서울 사는 서른두 살 전립선염을 앓았던 네, 환우였습니다. 한 이 년 정도 전인 것 같은데요. 일을 하다가 어느 순간 소변이 좀 약해진다, 잘 안 나온다 이런 느낌이 조금 있었다가 처음에는 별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어, 요즘 컨디션이 안 좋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그렇게 확 바뀌더라고요. 저는 회음부 통증이 가장 컸었는데 점점 이제 앉기가 힘들어지니까 아, 이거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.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해도 이 긴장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 뭉쳐있는 느낌이 있어요. 자고 일어났을 때 그때는 괜찮아요. 누워있으니까. 근데 한 번 앉은 순간부터 계속 증상이 발생하는 거죠. 좀 오래 앉아있는 사무직이다 보니까 가장 심했을 때는 오 분도 앉아있기 좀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일어나가지고 뭐 허리도 돌려보고 골반 스트레칭도 해보고, 근데 또 일을 하다가 보면은 너무 오 분에 한 번씩 일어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뭔가 물을 뜨러 간다거나 일부러 한 번씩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아 이거 도저히 참기 힘들다 했을 때 밖으로 나가서 그 비상계단 쪽 있잖아요. 그쪽에서 이제 허리도 풀어주고 약간 스트레칭도 해주고 이러고 다시 들어오고 그걸 계속 반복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좀 일에 지장이 좀 많았죠. 처음에는 이제 동네 비뇨기과를 가서 세균 검사 그런 걸 하더라고요. 제가 했던 거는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십이 종? 그거를 받았는데 세균이 전혀 안 나와서 비세균성 전립선염이다 라고 판단을 하셨었어요. 처음에는. 그래서 약을 먹고 한 시간이 한 일, 이 주가 지났는데도 그대로여서 이제 병원 한 번 더 옮기고, 그래도 또 마찬가지로 비세균성 전립선염이다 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카페를 들어서 찾게 됐는데 더 높은 게 있더라고요. 십이 종 말고. 그래서 이십사 종을 받았는데 거기서 이제 대장균이 나왔어요. 그래서 대장균을 치료를 하니까 전립선염 증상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아, 회음부 통증도 많이 없어졌고 이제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구나 이랬는데 한 한 달 정도, 한두 달 지나니까 또 이제 증상이 또 오는 거예요.
좌절했죠. 예, 이게 한 달 정도를 꾸준히 항생제 처방하고 치료를 하면서 좋아진 거거든요. 아무래도 그 항생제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정맥주사로 항생제를 놓더라고요. 그거랑 항생제를 오래 먹었다 보니까 그냥 장 환경이 계속 안 좋아지고 뭔가 소화 쪽으로 좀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다시 재발을 하니까 약간 머리가 좀 하얘지더라고요. 항생제를 먹어도 똑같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쉽게 나을 수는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했죠. 이게 바로 느껴진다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이제 어, 한 주 한 주 좋아졌다. 조-, 그게 조금씩 체감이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침, 약, 그리고 전기 치료가 있는데 그 죽염 주사를 맞고 나서부터 어, 이거 괜찮구나. 내, 내 증상과 이게 딱 맞는 처방이구나. 어, 이런 거를 느끼고 직접 효과를 보니까 거기에 대한 불안감 사라지면서 조금 더 잘 받았던 것 같아요, 치료를. 그 전기 치료는 약간 자기장 치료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었는데, 근데 직접적으로 이제 계속 아픈 부위를 문질러 가면서 해주시니까 훨씬 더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. 사 개월 조금 안 되게 거의 삼 개월, 삼 주? 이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사실 한 구십, 구십구 퍼센트 정도 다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지금 왜 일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냐면은, 어, 아무래도, 어, 완전하게 회복되려면은 이제 꾸-, 더 꾸준한 생활 습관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일 퍼센트 정도는 환자가 직접 노력을 해서 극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관리는 앞으로 쭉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분 같은 경우는 처음 오셨을 때 뭐 대부분의 만성 전립선염 환자분들과 비교하면 어 그래도 한 중등도 정도? 그래도 인터뷰 중에 말씀하시지만 오 분도 앉아있기 힘들었다고. 객관적인 증상의 정도는 많이 심하지 않지만 마음으로 받는 스트레스가 너무 강해서 힘들어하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느끼는 제 환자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한, 그래도 한 중등도 정도 수준으로 판단하고 첫 진료를 시작했죠.
보통은 음, 회음부 주변의 통증을 많이 느끼는 이제 경우가 참 많습니다. 이분도 딱 그랬거든요. 회음부의 열감, 또 회음부 주변에 이제 통증이 나타나요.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회음부에 침치료 통해서 저희들은 이제 골반 저근이라고 말하는, 그러니까 전립선 주변을 감싸고 있는 근육들이 있어요. 이제 그 근육의 긴장이랑 근육의 피로도가 많이 쌓인 것, 그리고 그 근육을 담당하는 이제 여러 신경들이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뭐 음부신경, 그 주변을 지나가는 혈관, 뭐 그런 부분들을 해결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회음부에다가 침치료하는 경우도 많고, 이분도 오실 때마다 침치료는 회음부에다가 거의 집중적으로 많이 해드렸어요. 음, 이 정도면 그냥 딱 보통 수준입니다. 어, 정말 빠르신 분들은 한두 달 안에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기도 하고요. 오래 가는 분들은 육 개월 이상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체험단으로 치료 시작할 때도 일 차 치료 기간 삼 개월 봅시다. 그리고 삼 개월이 부족하면 협의하에 필요하면 육 개월까지 치료 기간 연장하고 가는 걸로 우리 이제 계획을 잡아보죠라고 처음에 말씀드리고 시작한 이유가 실제 그 정도 치료 기간 예상하고 가야 되는 질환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면 아, 보통 수준에서 마무리된 거다. 음, 이제 완치라고 하는 말씀 너무 잘해주셨는데 환자분들이 저한테 이거 완치됩니까? 라고 물어보시고요. 이 질환이 완치가 안 된다라고 느끼면서 오시는 분들이 거의 태반이에요. 왜냐면 이 질환을 겪는 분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비뇨기과 진료에 의존하시거든요. 비뇨기과가 안 되면 카페나 이런 인터넷 정보 통해서 아름아름 듣는 걸로 이제 민간요법 적용해보고, 그거 하다 안 되면 이제 한방도 와보시고 하는 거라서 질환에서 회복될 수 있을까라고 하게 되는 기대를 많이 내려놓고 지내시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거 완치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요. 치료할 때. 그러면 이분들이 완치를 나 이번에 회복되면 나는 평생 이 질환으로 다시 고생하지 않을 거야 라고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래서 첫 진료 때 완치 개념을 좀 다르게 잡아드립니다. 우리 감기 걸리면, 감기 걸렸다고 회복되면 감기 완치됐다고 생각하나요? 그냥 올겨울에 또 춥고 감기 걸릴 만한 상황 되면 또 감기 걸릴 수 있겠지, 이렇게 알고 살아가잖아요. 그 병이 올 만한 어떤 현, 뭐 상황에 놓이게 되면 난 다시 그 병에 걸릴 수 있어 라고 알고 가는 게 모든 질병에 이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라, 아까 이분도 이번에 증상이 싹 회복돼서 일상생활에 문제 없습니다 라는 단계까지 가면 치료 종결을 해서 이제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던 전립선염을 유발할 수 있는 생활습관 이것만 잘 조절해 나가시면 앞으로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이 병으로 쉽게 고생 안 하실 거다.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다만 다시 뭐 술 많이 마시고 너무 오래된 좌식 생활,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이거 지나치게 잦은 성생활이나 뭐 자위나 이런 것도 영향을 주기도 해요. 실제로. 그런 거 좀 무분별하게 조절 못 하시면 언젠가 또 올 수도 있다. 다만 이거 다시 방향에 맞게 치료하면 치료 잘 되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셔라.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가죠. 그래서 이분도 치료 종결하자라고 딱 제가 진단 내렸을 때 환자분 본인도 기뻐하시면서 아, 나중에 또 이거 다시 재발하면 어떡할까? 그 불안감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러한 개념으로 바라보고 조절하시면 되니까 걱정 마시라고 그러면서 치료를 마무리했었죠.